기초적인 어깨운동 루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상을 방지하고 운동도 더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풀어주는 게 좋아요. 너무 아프신 분들은 엉덩이를 내리시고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가만히 대고만 계세요. Pec deck fly machine을 이용해서 리버스 플라이를 할 건데요. 이 기구는 듀얼 머신이라 그래서 두 가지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위에 레버를 당겨서 팔이 옆에 있는 게 아니라 뒤로 가게끔 수정을 하시면 돼요. 어깨를 삼각근이라고 하는데 세 가지 근육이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전, 측, 후로 돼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운동은 어깨 후면 운동입니다. 어깨 후면 근육이 약해지면은 어깨 모양도 예쁘지 않고 어깨가 앞으로 더 말릴 수 있기 때문에 어깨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완전히 앞으로 안 넘어가고 완전히 뒤로 안 넘긴다. 중간에서 약간 팔딱팔딱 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많이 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 운동은 숄더프레스 머신인데요. 부위로는 앞쪽 근육, 복합 관절 운동이기 때문에 힘을 키우는데도 조금 더 좋아요. 대부분의 머신이 손잡이가 이렇게 꺾여 있거든요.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잡을 수도 있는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잡으시는 게 혼자서 배우기 편하실 것 같아요. 손목부터 팔꿈치가 대각선이 되지 않고 항상 세워질 수 있도록 팔은 완전히 펴 잠그지 말고 완전히 안 펴고 완전히 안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가운데서 깔짝깔짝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번에는 bent over lateral이라는 어깨 후면 운동과 사이드 레터럴이라는 측면 운동을 묶어서 할 거예요. 이거를 컴파운드 세트라고 하거든요. 하늘에서 내려다 봤을 때 T자 모양을 만드시면 되고요. 정면에서 봤을 때 T자 모양이 되도록.
약간 끝에 앉아서 다리를 모으고 앞으로 살짝 빼주세요. 그래야지 이 밑에 공간을 만들겠죠. 너무 가동 범위를 크게 가져가려고 하지 마시고 완전히 안 내려가고 완전히 안 올라가게끔, 여기서도 완전히 안 올라가고 완전히 안 내려가게끔. 그래서 근육을 잡아놓고 패는 거죠. 자, 우리가 팔을 계속 이렇게 들다 보면은 승모근이 되게 피곤해져요. 그래서 운동을 다 했으면은 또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서 달래주면 좋거든요. 스미스 머신에 가서 적당히 무게를 끼우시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올린 부위랑 같은 다리를 살짝 들어주시면은 무게 전달이 되게 잘 돼요. 목을 좀 움직이시면은 너무 좋아서 중독되실 거예요. 자, 이거 금단입니다. 하고 나서는 반대쪽도 해주시는 거예요. 헬스장에서 사람들이 눈치 주지 않을까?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요. 초보자들이 헬스장에서 해도 욕먹지 않을 만한 것들 하는 거예요. 오래 하는 것도 아니고 잠깐 하는 건데 이 정도는 충분히 괜찮고요. 이거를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헬스장 가셔서 스미스 머신 잠깐이잖아요. 잠깐 써서 승모근 마사지까지 해주시는 걸로 어깨운동 마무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저는 보통 트레이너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